당신이 해변가에 있다면. 시작. 당신이 뭐? 해변가에 있다면. 자, 그 다음 보세요. 그리고 당신이 오래되고, 원래 dull은 무슨 뜻이에요? 어, 원래는 무슨 뜻이에요? 지루한. 다시, 뭐한? 어, 근데 지루한인데 뒤에 보니까 이게 모양을 나타내잖아요. 대답하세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뭔가 지루하다고 뭐 해석해서 틀린 건 아니에요. 알았어요? 그런 거 미세한 것 때문에 전체적 해석을 놓치면 안 돼요. 그냥 알고 있는 대로 가면 돼요. 예. 오래되고 지루하고 갈색의 이거 뭐예요? Penny, penny. 동전 아시죠? 그 penny를 가지고 있다면. 다시. 당신이 해변가에서 있는데 오래되고 지루하고 녹색 penny를 가지고 있다면, 그리고 rub 뭐 한다면, rub rub. 그래, 문지른다면 뭐를? hard, 세게, 시작. 세게 열심히. for a minute, 몇 분 동안? 일 분 또는 이, 이 분 동안. 대답하세요. 맞죠? 뭐를 가지고? With handful of, 한 움큼의, 시작. 한 움큼의 뭐를 가지고? 젖은 모래를 가지고. 됐나요? 상상해봐. 해운대 가서 낡은 동전 하나 있는데 거기에 있는 모래사장의 모래, 젖은 모래를 한 움큼 쥐고 막 동전을 막 일 분, 이 분 동안 문지른다고 생각해봐. 상상을. 그러면 자, 이제 주절. 그 동전은 시작. will come out. 나오게 될 것이다. 내가 이 정도 해석은 그 어려운 거 아니니까 같이 가는 거예요. 밝은 금 색깔로 나오게 될 것이다. 시작. 이해되죠? 어, 그 다음 콤마 갑자기 아이엔지가 나왔어요. 무슨 거면? 그렇지. 보이면서 시작. 자동사의 분사구문은 무조건 뭐 한다 했겠죠? 아니죠. 아유, 실력 다 됐네요. 그 다음 요거 요거 as, as는 해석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지. 뭐뭐만큼 뭐뭐한. 시작. 뭐한 뭐만큼. It was made가 the day를 꾸며줍니다. 그것이 만들어진 그날만큼. 시작. 그날만큼 clean 뭐하고 깨끗하고 new 새로운 것으로 보이면서 밝은 금색깔로 나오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까지 해석됐나요? 그 다음 두 번째. 지금 poetry 이거 뭐예요? 자, 기본 확립된 지식 한번 물어볼까? Poem은 뭐라 했지? 시 한 편. 칠월부터 따라왔잖아. 선생님처럼 poet는 뭐라 했지? 시인이지, 그렇지. 그 다음에 poetry는 시 전체 류를 말한다 했겠죠. 그래서 poetry 앞에 a가 붙어요, 못 붙어요? 그리고 그런 것까지 기억하고 있어야 되고. 자, 이거는 시는 has, 가지고 있다. 뭐를? 똑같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 시작.
뭐에? Word, 단어에. 대답 맞죠? 뭐만큼? The same as, 뭐뭐와 똑같은. 시작. 뭐뭐와 똑같은. On penny, 동전 위에 젖은 모래와 같은 똑같은 영향력을 그 단어에 가지고 있다라고 했어요. 자, 이거를 다른 범주에서 유사점. 그걸 방금 뭐라 했죠? 시작. 유추. 편입에서는 그 유추 단어를 찾아내는 게 그게 인서울 편입 영어 문제예요. 근데 우리는 자, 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자, 질문 던져볼게요. 여기 지금 시가 있고 그 다음에 word. Word는 뭐예요, 이거? 어? 단어. 시작. 단어 또는 언어라고 할게요. 위에서는 뭐가 있었죠? 시에 대응되는 게 뭘까요? 어? 시에 대응되는 게 뭘까요? 에헤이, 빨리. 어? 그렇지. 젖은 모래. 시작. 그 다음에 단어, 언어에 대응되는 게 뭘까요? 어? 동전. 그렇지. Penny 되죠. 젖은 모래가 동전을 갖다가 더 밝고 금색 색깔로 나오게 한다 했는 거 맞죠? 그러면 시도 단어, 언어를 더 영롱하게 만드는 거 맞죠? 그러면 같은 범주예요? 다른 범주예요? 시작. 다른 범주인데 같이 뭔가 영롱하고 새롭게 만든다는 이야기잖아요? 유사점. 그걸 뭐라고요? 시작. 유추가 되는 거예요. 대답하세요. 알았습니까? 네. 그러면 우리는 지금 영어 단어로서 이게 유추라는 단어 외워야 되는 거 우리 편입 학생들이 해야 되는 거. 공시생들은 유추라는 그 단어를 이제는 알 필요 없다. 그렇게 공부하면 안 된다. 이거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김태동 플랫폼에 요거 외우는 사람 있나요? What 들어가 있는 구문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이게 외워져 있어야 돼요. A is to B. What C is to D. 요거 외우고 있어야 돼요. 뭐죠? 어, 이거 영재학에서도 많이 했는데 A가 B에 관한, 아, A가 B에 관한 관계는 C가 D에 관한 관계와 똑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대답 맞아요? 한 번 더 해보자. A is to B what C is to D가 뭐지? 시작! A가 B에 관한 관계는 뭐? C가 D에 대한 관계와 똑같다, 맞지? 그러면 여기에 각각 A, B, C, D 빈칸을 해놓고 밑에 나열해서 단어를 찾으라 하는 게 내년 시험이라는 이야기지. 대답하세요. 알았습니까?
대답하세요. 알았죠? 어, 여기 집어넣어봐. A 뭐 들어가야 되겠어? 시, 시작. 여기 뭐 들어가야 되겠어? 단어나 언어, 맞죠? 여기는 뭐 들어가야 되겠어? 젖은 모래. 여기는 뭐 들어가야 되겠어? 동전. 이해했죠? 어, 잘했어. 아주 잘했어. 자, 그럼 가볼까요? What seems almost, 이거 miracle이란 말 들어보셨어요? miraculous가 그 뭐예요? 기자, 기자. 그래, 기적의. 기적의. 거의 기적적인 way, 방식처럼 보이는 것에 있어서, 시작. 거의 기적적인 방식으로 뭐 하는 것에? 보이는 것에 있어서 이 말이죠. 뭐 하는? 이거 한번 볼까? The way, 여기 way가 있어. how하고 같이 써, 못 써? 못 써. 그 뒤에 무슨 문장이 와야 돼요? 어? 완전한 문장. 대답 맞죠? 음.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지금 앞에가 여기 보세요. in 이하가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따라하세요. 맞죠? 그럼 이걸 무슨 구라고 해요? 어? 그렇죠. 전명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하나의 독립부사로 이렇게 묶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뒤에서 수식하는 how가 생략된 꾸며 들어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저 뒤에까지 따라서 동사가 안 보이니까. 다시 뭐가 안 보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앞에를 그냥 괄호로 묶어버려야 됩니다. 거의 기적 같은 방식처럼 보이는 곳에서 그것은, 그것을 뭘 말하는데 앞에? 앞에 그것을 뭘 말하는데? 어, 그 방금 했는데 그것이 뭔데요? 시. 다시 시작. 시. 시 그것은 단어들을, 언어들을 brighten up, 밝게 한다. 시작. 시는 언어들을 뭐 한다? 시작. 밝게 한다. 영롱하게 만든다. That 이하의 언어를. 시작. That 이하. That 이하 뭔데? 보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원래 내가 dull이 뭐라 했니? 지루한이라 했지? 그거는 상황이 지루한 거고, 요게 내년 시험에 더 방향에 맞는 어휘 공부잖아. 모습 자체가 지루하다는 거 따라하고, 칙칙한, 시작. 그렇지. 칙칙하고, ordinary 뭐야? 어? 평범한. 그런 것처럼 보이는 단어를 그것이 시가 뭐하게 한다? 시작. 밝게 하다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제 끝났죠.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이 시라는 것은 perpetual, 영속적으로 뭐 한다? 플러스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들어가야 돼? 플러스. 됐죠? 그래서 앞에 있는 논거 일관성을 풀어내면 돼요. 일 번. 당신 마음을 경작한다. 말이 돼? 안 돼? 안 돼. 두 번째. 언어를 갖다가 재창조한다. 말이 돼? 안 돼? 되는 거 맞죠? 네, 정답 몇 번? 이 번. 삼 번은 자연을 갖다가 아름답게 한다. 시작. 자연이 왜 티 나오노? 지금 언어하고 연결인데. 사 번은 뭐죠? 알려지지 않은 우주를 발견한다. 시작. 어, 정답 몇 번? 이 번. 굉장히 좋은 지문이다. 연습 잘 하셔야 되고. 단어 정리 들어갑니다. 선생님 방금 dull이 뭐라고 했지? 읽어봐. 지루한. 시작. 그러면 내가 이거 별표할게. Dull. 문맥적 의미. 시작. 내년 시험은 우리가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된다겠어요. 여러분 잘 아는 지루한 하는 단어가 있죠? 그렇지, 그렇지. Boring. 시작. Boring이라는 단어 있죠. Boring average 이백을 쳐서 치는 게 재미없다 했잖아요. 지루하다 했잖아요. 지루한. 지루한 게 결국 따분한 거고. 제가 아까 뭐라고 쓰였어요? 칙칙한. 시작. 칙칙하다라는 것은 밝다는 이야기다, 흐리다는 이야기다. 그렇지. 김태동 파워보카에서 혹시나 요거하고 아는 단어 한 개라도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문맥적 의미로 이 단어를 또 우리가 선별을 찾아야 되는 아무거나 괜찮아. 흐린. 어? Murky. 그렇지. Murky. <laughs> 기억나세요? 어, 좋았어요. 그건 알아야 돼요. 공시생도 알아야 돼. Murky. 시작. 팔십 세 할매가 귀가 밝아 어두워? 어두워. 그래서 손자, 손녀가 말을 잘 안 들리? 그래가 할매가 이렇게 한다 했잖아요. 뭐라 카노? 시작. 어, 잘 안 들린대? 그게 어두운, 시작. 어두운, 흐릿한, 칙칙한 그런 느낌의 단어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penny 동전 됐고, rub 문지르다, handful of는 뭐라 했죠? 시작. 한 움큼, poetry 시. 여기에서는 문법. 부정관사가 붙는다, 안 붙는다? 안 붙는다. Brighten up이 뭐죠? 시작. 밝히다, 밝히다. 이건 모르면 안 돼. Ordinary, 보통의 평범한. Perpetually 모르면 안 되지. 시작. 영구히, 끊임없이. Cultivate는 뭐죠? 시작. 경작하다. 그래서 기본 단어, 독해 단어는 기본을 반드시 외워야 된다. 잘한다. 이거 마지막 지문 아이가 이제 추론 위주의 비문학이 나오는데 마구잡이로 공부하면 안 되고 선생님이 하나씩 정리해 주는 거 영상을 잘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번에 했는 거는 삼 단 논법하고 명제. 시작. 삼 단 논법하고 뭐? 명제고. 자, 오늘은 삼 단 논법하고 그리고 김태동 자료 일 페이지 여기 설명 방식. 다시 무슨 방식? 어, 설명 방식. 요거 두 개를 정리를 하는 게 예전 기출 칠 급에 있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자, 반드시 정리하고. 지금 녹화되는 거 맞죠?
녹화된 거 맞지? 어, 자, 녹화된 거를 계속 반복해서 정리하시고, 자, 일단 이거부터 봅시다. 비교부터. 같은 범주에서 유사점. 시작. 같은 범주에서 유사점. 그걸 뭐라고? 비교. 이번에는 같은 범주에서 차이점을 뭐라고? 시작. 대조. 그렇지. 이거 중요하죠. 다른 범주에서 공통점. 그걸 뭐라고 한다? 시작. 유추. 그 다음 분석하고 분류를 정확한 개념을 가지셔야 됩니다. 분석은 자, 구성 요소로 나누어 설명하는 것. 시작. 구성 요소로 나누어 설명하는 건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기 성립 안 된다. 시작. 그렇죠. 우리가 이제 소설의 구성 요소 하면은 세 가지를 말해 보세요. 시작. 인물, 배경, 사건. 이런 걸 이제 분석이라는데 이게 여기 안 된단 말이에요. 인물이 소설이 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배경이 소설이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분석은 다 같이 여기 성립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하나 더 연습하는데 시계를 구성 요소로 세 개로 선생님이 나눠볼게요. 뭐죠? 초침, 그렇지. 그 다음에 분침, 그럼 따라해보세요. 시침. 시계를 구성 요소로 제가 세 개로 나누었어요. 읽어보세요. 시작. 초침, 분침, 시침인데 이게 이제 분석인데 여기 성립돼요, 안 돼요? 초침을 닦고 이게 시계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게 이제 분석이고, 분류는 대상을 공통되는 성질에 따라 종류로 묶어 설명하는 것. 다시 읽어보세요. 시작. 대상을 공통되는 성질에 따라 종류로 어떻게 하는 거? 묶어 설명하는 건데, 이거는 분류는 여기 성립돼요. 그럼 예를 들어 시계를 분류를 시켜라 했을 때 개종시계, 손목시계, 알람시계 이렇게 분류가 돼요. 그런데 분류는 뭐가 성립된다 했나요? 여기 성립된다 했죠. 그럼 개종시계는 시계라고 말할 수 있겠죠. 대답해서 맞죠? 손목시계도 시계로 말할 수 있잖아요. 알람, 알림시계도 이 시계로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분석과 분류는 여기 성립되는가 안 되는가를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 구분은 상위 개념에서 하위 개념 또는 하위 개념에서 상위 개념 하는 거 구분. 먹을 것을 구분했을 때 과일, 야채, 과자. 그 다음에 요거는 상위 개념에서 하위 개념을 갖는 거고, 사과, 포도, 배가 과일로 가는 거는 하위 개념이 무슨 개념을 갖는 거죠? 상위 개념. 이건 이제 구분이라고. 자, 칠 번. 서사와 묘사 구별하기. 서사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건이 전개되는 거. 시작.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건이 전개되는 거고, 묘사는 생생하게 보이듯이 어? 나타내는 건데, 그러면 서사와 묘사를 구별하려면 바로 지문에서 뭐를 읽어야 돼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건 전개가 있는가 없는가를 보셔야 돼요. 알았죠? 시간의 흐름에 따라 사건 전개가 있으면 그건 묘사라 하지 않아요. 뭐라 해요? 시작. 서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설명 방식 김태동 자료 일 페이지 요거 정확하게 정리하시고, 선생님이 음, 나중에 시험 끝나고 나서 그때 가서 후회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다 했겠대. 그리고 내후년부터는 어, 국어 시험이, 공무원 국어 시험이 어, 전부 다 이제 피셋 유형으로 논리 추론으로 나오기 때문에 분명히 있겠지만 기본적인 아이큐가 되는 사람들만 시험 칠 수 있지, 이거 암기형 시험이 아니라 했어요. 이제부터는. 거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마지막 내년 시험이 어, 전적으로 지금 피셋으로 공부하는 사람 무조건 다 실패하는 거죠. 그 문학하고 한자, 그 다음 기본적인 문법 한 문제, 그 나머지 이제 비문학, 그런 거에 어떤 중간 영역을 가지고 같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내년에 좋은 점수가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오늘 해야 되는 거는 이천십칠 년 하반기 칠 급에 나왔던 문제, 요 기출을 분석하는데, 지난번에 했는 거는 뭐 있었죠? 삼 단 논법하고 명제. 시작. 삼 단 논법하고 뭐? 명제고. 자, 오늘 연습하는 거는 삼 단 논법하고 방금 말한 설명 방식, 그거를 이해하는 문제 유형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가볼까요? 기존의 틀을 벗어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기존의 틀을 벗어나려면 새로운 가치가 필요하다. 운동선수가 뜀틀을 넘으려면 도약대가 있어야 하듯 낡은 사고, 인습, 그리고 변화에 저항하는 틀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믿고 따를 분명한 디딤발이 필요하다. 디딤판이 필요하다. 또한 기존의 틀을 벗어나려면 뭐 운동선수가 뜀틀을 향해 달려가는 것처럼 변화하고자 하는 의지도 필요하다. 도전하는 의지가 수반될 때 뜀틀 너머의 새로운 사회를 만날 수 있다. 자, 지금 여기서 아까 배웠던 설명 방식, 특히 같은 범주에서 유사점 비교, 같은 범주의 차이점을 했겠죠? 대조. 다른 범주에서 유사점을 했겠죠? 유추. 그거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읽어봤을 때 같은 범주가 보여요? 다른 범주가 보여요? 이거 빨리 읽어내야 돼. 앞에. 같은 범주가 보여? 다른 범주가 보여? 뒤에도. 이걸 잘해야 돼. 빨리.
같은 범주가 보일까? 다른 범주가 보일까? 같은 범주. 예. 어? 같은 범주로 보여. 어. 잘 모르겠고. 같은 범주인지 다른 범주인지 그거 못 읽어내면 못 풀어. 알았어요? 다시 봅시다. 기존의 틀을 벗어나려면 새로운 가치가 필요하다. 운동선수가 뛴 틀을 넘으려면 도약대가 있어야 하듯 낡은 사고, 인습, 그리고 변화에 저항하는 틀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믿고 따를 분명한 디딤판이 필요하다. 또한 기존의 틀을 벗어나려는, 벗어나려면 운동선수가 뛴 틀을 향해 달려가는 것처럼 변화하고자 하는 의지도 필요하다. 지금 범주가 서로 다르다는 걸 알아야 돼요. 첫 번째가 뭐죠? 기존의 틀, 시작. 어, 기존의 관습, 어? 그 고리타분한 거를 못 깨고 자기 거를 고집하고 그런 기존의 틀, 이걸 벗어나려면 뭐가 필요해요? 시작. 새로운 가치가 필요해요. 요 범주하고 뒤에 거 보세요. 운동선수가 뛴 틀을 넘으려면 도약대가 있어야 하듯 낡은 사고, 인습, 그리고 변화에 저항하는 틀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믿고 따를 분명한 디딤발이 필요하다 했어요. 기존의 틀을 뛰어넘기 위해서는 운동선수가 뭐가 필요하다 했어요? 시작. 도약대. 그걸 뛰어넘어야지만 낡은 사고, 인습, 그리고 변화에 저항하는 틀을 뛰어넘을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맞습니까? 그럼 왼쪽 녹색하고 오른쪽 운동선수 비에 있는 같은 범주에 다른 범주예요. 시작. 다른 범주. 다른 범주인데 다른 범주에서 유사점은 뭐죠? 낡은 것을 기존의 틀을 벗어나서 새로운 거로 가려고 하는 거. 대답하세요. 맞죠? 그러면 다른 범주에서 유사점. 시작. 그렇지. 다른 범주의 유사점이에요. 이걸 뭐라고 해요? 시작. 유추라고 하는 거예요. 내용을 딱 보고 이게 같은 범주에서 유사점 비교를 나타내는 것인지, 같은 범주에서 차이점 대조를 나타내는 것인지, 다른 범주에서 유사점 유추를 나타내는 거지. 이거 못 읽어내면은 내년에 한 문제 못 푸는 거예요. 일 번. 읽어라. 시작. 미국 헌법은 미국 시민의 대표권, 어, 투표권을 보장한다. 대전제. 미국 여성은 미국 시민이다. 무슨 전제? 소전제. 그러므로 결론. 이거 삼 단 논법. 시작. 삼 단 논법 풀이하는 방법도 가자. 대전제, 소전제에서 뭐를 찾아라? 매개항. 시작. 자, 매개항이 뭐죠? 똑같은 거 찾아봐라. 빨리. 여기. 요거 대전제하고 소전제, 그거 빨리. 빨리, 빨리. 어디? 그렇지. 미국 시민이다.
대답에서 맞죠? 그러면 이제 나머지 거를 이어보면 되잖아. 미국 여성, 미국 여성은 뭐 한다? 뭐를 보장받아야 된다? 투표권을 보장받아야 된다. 이거를 무슨 논법? 삼 단 논법. 다시 삼 단 논법 시작. 그걸 뭐라 한다? 연역법 구성 시작. 연역법 구성. 이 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나는 유해한 모든 일을 피하려고 한다. 전자파가 유해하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이다. 따라하고 대전제 시작. 전자레인지는 전자파를 방출한 대표적인 기기이다. 무슨 전제? 어, 소전제. 따라서 여기서 매개항 지우고 나머지 나타내는 거. 따라하고 결론 시작. 결론. 이것도 뭐다? 삼 단 논법이고. 그 다음 삼 번 시작. 전선을 통한 전기의 흐름은 도관을 통한 물의 흐름과 유사하다. 전선이고 하나는 뭐다? 도관을 통한 물의 흐름. 전선 전기 흐르는 거, 도관 물 흐르는 거, 같은 범주 다른 범주. 시작. 다른 범주. 다른 범주인데 지름이 큰 도관은 지름이 작은 도관에 비해서 많은 양의 물을 전달할 수 있고, 따라서 큰 지름의 전선은 작은 지름의 전선보다 많은 양의 전기를 전할 수 있고, 어쨌든 많은 양의 물이든 많은 양의 전기든 유사점. 시작. 유사점. 다른 범주에서 유사점. 이걸 뭐라 하죠? 시작. 유추. 정답 몇 번? 삼 번이고. 자, 사 번까지 가야 되는데. 사 번 빨리 읽어라. 시작. 주말이면 동네에서 크고 작은 문화행사를 한다. 따라하고 개별성. 시작. 그 다음 특수성. 시작. 어, 특수성. 따라하고 구체성. 시작. 박물관엔 다양한 문화재들이 항상 전시되어 있으며 대학 내 소, 소, 소극장이나 예술의 전당 같은 문화공간에서 다양한 공연이 열리고 있다. 여기까지 따라하고 개별성, 특수성, 구체성. 시작. 개별성, 특수성, 구체성. 자, 이제 마지막 일반성. 시작. 어, 문화는 우리 생활 구석구석 스며 있다. 이게 일반성. 구체성에서 일반성, 특수성에서 일반성, 구체, 개별성에서 일반성. 자, 따라하고 귀납법. 시작. 귀납법. 자, 빨리 내가 녹화 강의 해놨으니까 요거 열 번 이상 반복하시기 바랍니다. 알았습니까? 논리 지난번 선생님 숙제 낸 거 두 문제 삼 단 논법 관련해서 또 설명 방식하고 연관시키는 문제 유형 오늘 요 두 문제로 이제 마무리 되어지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다음 중 글의 어, 추론 방식이 다른 하나는 일 번 시작. 가암은 간암의 주된 원인이다. 그런데 우리 삼촌은 대단히 애주가, 그러면 매개항을 찾아야 돼요. 무슨 항? 매개항. 애주가다라는 것은 가음을 한다는 이야기죠. 맞죠? 그러면 이제 연결시키면 되죠. 우리 삼촌은 결국 간암은 암에 걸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무슨 논법?
그렇지. 삼 단 논법. 이 번을 잘 풀어야 돼. 어떻게 푸느냐면은, 자, 읽어보세요. 시작. 의지의 자유가 없는 자에게는 책임을 미룰, 물을 수 없다. Not P, not P이면 not Q이다. 이 대우명제를 이야기해 볼까요? 시작. Q이면 뭐이다? P이다. 그렇지. 요거를 대우명제를 만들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시작. 책임을 뭐 할 수 있으면, 그렇지. 물을 수 있으면 뭐가 있다? 시작. 의지의 자유가 있다. 따라서 매개항. 시작. 자, 이제 매개항을 만들어야 돼. 근데 인간에게는 책임을 물을 수 있다. 책임을 물을 수 있다. 책임을 물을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연결시키면 돼요. 시작. 인간은 의지는 뭐? 자유롭다 보인다. 의지의 자유가 있다. 무슨 논법? 시작. 그렇지. 이제 잘하네. 삼 단 논법이고. 삼 번 읽어볼까? 시작. 생물은 무엇이든지 어차피 죽게 마련이다. 사람도 뭐이다? 생물이다. 자, 매개항, 생물, 생물. 자, 연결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인간은 뭐 할 수밖에 없다? 죽을 수밖에 없다. 이것은 무슨 논법? 삼 단 논법이고. 사 번은 여름에 들에서 일하면 더워지고 땀이 난다. 그런데 겨울에도 산비탈을 오르면 몸이 더워지고 땀이 난다. 따라 구체성. 시작. 구체성이고 마지막에 몸이 더워지면 땀이 난다고 일반성. 이거는 무슨 적? 귀납적 추론. 됐습니까? 정답 몇 번? 사 번이고. 그 다음 이거는 이천십오 년인가? 그때 나온 기출문제예요. 자, 문제 읽어봅시다. 시작. 다음 글과 같은 방식으로 논리를 전개하는. 자, 요거 예습하셨을 때 이거 뭐 설명 방식 중에 뭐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렇지. 이제 잘하네. 그렇지. 유추. 자, 유추가 뭐였지? 시작. 다른 범주, 다른 범주이지만 무슨 성? 유사성. 그래, 다른 범주에서 유사성을 말하는 게 그게 바로 유추예요. 맞죠? 자, 답은 쉽게 나왔었죠. 인생은 여행과 같다. 다른 범주지만 바로 어떤 점에서 유사점입니까? 시작. 여기 보면 어떤 점이 유사점이죠? 그렇지. 우리는 더없이 편안해지다. 그게 인생하고 여행이 다른 범주지만 다른 범주지만 유사점이 편안해진다는 거. 이게 다 같이 뭐라 했죠? 유추. 정답 몇 번? 사 번. 이제 잘하네. 자, 나머지를 이제 생각해야 돼요. 일 번은 뭐 있었죠?
그렇지. 인간의 자유가 없는 사람에게는 책임을 물 수 있다. 대전제. 그런데 인간의 책임을 물을 수 있다. 책임, 책임, 매개항 지우고 그리고 나서 연결시키는 거. 삼 단 논법. 이 번도. 이거는 뭐지? 이 번은. 이거는 뭐 인간이라는 남자 여자라는 인간이라는 같은 범주. 시작. 인간이라는 뭐? 어, 같은 범주. 그런데 무슨 점? 차이점. 인간이라는 같은 범주. 같은 범주에서 다 같이 무슨 점? 시작. 차이점. 그건 뭐라고 한다? 대조. 어이구 잘한다. 자, 삼 번. 이런 뭐지? 우리 강아지는 배를 문질러 주면 등을 바닥에 대고 누워버려. 그리고 정말 기분 좋은 듯한 표정을 짓지. 그런데 내 친구 강아지도 그렇더라고. 구체성. 시작. 구체적 사례 이야기. 그러고 나서 일반성. 모든 강아지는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다. 일반성. 구체성에서 일반성. 무슨 적? 귀납적 추론. 그래서 정답 몇 번? 사 번. 알겠죠? 이렇게 실력이 는다.